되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아, 아닌데. 아씨. 일단 같이 가시죠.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직원이 아니어가지고 잠시만. 여기 잠깐 앉아 계실래요? 네. 혹시 담당 선생님 이름 기억하실까요? 제가 말씀 전해드릴게요. 미지근하네. 연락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근데 제가 연락을 드리려면 원장님 연락처 하나 받아가야 되거든요.
명함을 드릴까요?
명함, 이거 원장님 개인 번호인가요?
맞아요.
아, 그럼 이거 핸드폰 번호죠?
네.
요거 저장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원장님. 네. 아, 네. 종이컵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이거 믹스 하나 마실게요. <laughs> 당이 떨어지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괜찮. <laughs> 또 갈 길이 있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세요. 연락드릴게요. 네. 역시 살롱에서 공짜로 얻어먹는 믹스커피의 맛이라 끊지 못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는 건가? 간략하게 저의 하루를 좀 같이 지켜봐 주셨는데요. 미용실 현장을 누비는 20대 젊은 영업사원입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좀 좋아하는 것들이나 뭐 저의 일상 또 대한 저의 삶에 대해서 좀 저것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